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21번째 카프 채널 콘텐츠는 프로이트만의 세 번째 정신분석학 이론인 구조적 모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신분석학 이론인 역동적 모델도 묻어가겠습니다. 사실 구조적 모델과 역동적 모델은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없기도 하고, 역동적 모델은 프로이트가 거의 말년에 주장한 것이라서 이에 대해 본인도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지 못했네요. 프로이트의 구조적 모델과 역동적 모델은 그의 딸인 안나 프로이트에게 남겨준 유산입니다. 안나 프로이트는 이 이론을 바탕으로 자아심리학이라는 자신만의 정신분석학적 영역을 개척하죠. 프로이트 사후 구조적 모델과 역동적 모델을 바탕으로 현대 정신분석을 개척해 나간 학파를 신프로이트 학파, Neo-Freudian으로 부릅니다. 반대로 프로이트의 초기 역동이론과 경제학적 모델이 맞았다고 생각하고 후기 이론을 부정하고 자신만의 정신분석학 이론을 개척한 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라깡과 데리다와 같은 새로운 현대 철학자도 나옵니다. 이들을 포스트 프로이트 학파, Post-Freudian이라고 합니다. 스탠리 큐브릭의 닥터 스트레인지 러브의 핵폭탄 투하 장면입니다. 이 영화는 서구 문화권의 비양심을 적나라하게 까발렸습니다. 프로이트의 역동과 경제학적 모델 이론대로 당시 1930년대 말은 그동안 쌓아놓았던 서구 문명의 적나라한 비양심이 세계대전으로 뻗어나갔고 수천만의 죽음으로 프로이트의 이론은 증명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프로이트는 인간 무의식에서 양심을 만나게 됩니다. 영화 너는 여기에 없었다에서 살인 청부업자인 호아킨 피닉스가 자신이 총으로 쏜 남자가 죽어갈 때 혼자 죽기 싫다는 그를 위해 손을 잡아주듯이 인간 근본의 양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전에 자신이 만든 이론들을 또 뒤집습니다. 이것이 이전에 프로이트가 만들었던 경제학적 모델입니다. 프로이트는 경제학적 모델에서부터 무의식만큼 의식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에서 삶의 본능 에로스와 죽음의 본능 타나토스 두 개 말고도 다른 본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과감하게 에로스와 타나토스를 합쳐서 그냥 무의식을 지배하는 본능을 원본능, 이드로 통칭해버립니다. 그리고 의식에서도 여러 가지 감정과 사고를 총괄하는 주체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디어는 프로이트만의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아들러는 모르겠지만 융도 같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셋이 헤어지기 전에 이미 이에 대한 개념을 잡고 있었나 봅니다. 왜냐하면 의식의 중심을 자아, 즉 에고라는 명칭을 쓰는 것은 프로이트 말고도 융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양심이었습니다. 이전의 경제학적 모델까지는 없었던 양심, 이것도 무의식의 본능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프로이트는 인정하고 맙니다. 그런데 이걸 원본능에 두기에는 껄끄러웠던 프로이트는 의식과 무의식의 중간 단계, 위치상으로는 좀 더 무의식에 가까운 곳에 초자아, 슈퍼에고라는 개념을 끼워 넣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구조적 모델, Constructivist model입니다. 근데 프로이트는 과거 의식과 무의식 사이에 끼어져 있었던 전의식을 버렸었는데 그 사이에 또 초자아라는 개념이 끼이면서 좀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 모델은 제2지형학적 모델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 비슷한 개념이 융의 personality 이론에도 나타납니다. 이에 대해서는 칼 구스타프 융을 다룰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프로이트는 자신의 기존 이론들을 또 뒤집어 버리고 다시 새로운 이론으로 구조적 모델을 내놓습니다. 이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들도 많고 이게 맞고 저게 맞다고 하는 이들도 많이 있지만 저 레이첼은 정말 학자로서 프로이트의 용기를 높이 사고 싶습니다. 반면 융은 초기에 자신의 이론을 구축하고는 연금술에 빠져서 더 이상 이론을 발전시키지 않습니다. 구조적 모델은 프로이트가 자신의 딸 안나 프로이트에게 남겨준 유산입니다. 아마 안나 프로이트는 아버지 프로이트가 완성하지 못한 구조적 모델의 다음 단계인 역동적 모델을 완성하고 싶었나 봅니다. 히틀러 나치의 탄압에 안나 프로이트는 결국 영국 런던으로 망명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녀는 평생의 숙적을 만납니다. 바로 멜라니 클라인이었습니다.
둘 다 프로이트와 깊은 연관을 가진 정신분석학자였지만 둘의 프로이트 유산에 대한 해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클라인은 구조적 모델 이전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안나는 그 이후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둘의 의견 대립은 바로 아주 어린 아이의 무의식을 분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클라인은 가능하다는 것이었고, 안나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영국의 정신분석학계에서의 안나와 멜라니의 대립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나는 아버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 이론에 초기부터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미국의 자신의 자아 심리학을 전파하는 데 더 집중을 합니다. 그 덕분에 미국, 특히 아동심리학에 있어서 안나는 토대를 세웁니다. 그 덕분에 미국에서는 아이가 어렸을 때 이런 끔찍한 그림을 그리면 무조건 부모를 부르고 사회복지사가 끼어듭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 망가진 아이의 심리는 영원히 고칠 수 없다는 안나 프로이트의 시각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조적 모델과 역동적 모델의 차이점을 살펴볼까요? 이 이론의 문제점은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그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 자아와 원본능, 초자아가 그 영역에 묶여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은 의식과 무의식에서 영역을 넘어서 자아와 초자아, 원본능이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잔머리를 굴립니다. 바로 자아, 초자아, 원본능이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다른 의식과 무의식의 영역을 넘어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냅니다. 바로 대리자 개념입니다. 자아, 초자아, 원본능은 각각의 대리자를 내어서 자신들의 위치를 지키면서 의식과 무의식의 영역을 넘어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역동적 모델의 대리자 개념은 잘 모르겠네요. 프로이트가 더 살아서 더 연구를 했다면 또 모르겠죠. 현대 정신분석학에도 역동적 모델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통 역동적 모델과 구조적 모델을 한 세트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앞에 있는 무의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저 Afei는 무의식은 언어, 즉 글자와 같은 기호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모여서 이미지를 구성하기도 한다고 믿고 있고요. 사실 저는 프로이트보다 융의 분석심리학을 더 먼저 접했습니다. 글자는 프로이트, 이미지는 융의 생각인데 저 Afei는 둘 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 정신은 컴퓨터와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컴퓨터의 기본 정보는 0과 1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기호이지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컴퓨터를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컴퓨터 코딩과 같은 작업이 필요하고요. 아까 전 구조적 모델이랑 비교해 볼까요? 사실 완전 비슷한 것은 아니지만 원본능은 아까 전 말씀드린 것처럼 디지털 기호이고 의식과 무의식을 잇는 초자아는 컴퓨터 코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자아와 비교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막 던진 개념이라서 정확히 저 아페이가 생각하고 있는 인간 정신 구조하고는 딱 맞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처음 여러분들의 인간 정신 구조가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는 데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 이론을 일단 마칩니다. 곧 융의 분석심리학에 대해서도 콘텐츠를 만들겠지만 그 사이에 이와이 쇼인지의 영화들에 대한 콘텐츠들과 또 건축 답사 내용들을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콘텐츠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카프채널의 아페이와
레이첼이었습니다.